도저히 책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. 꼭 읽어보고 싶었는데. 사십 군데의 도서관을 돌아다니고 인터넷까지 뒤졌어요. 빌리고 싶어도 사고 싶어도 아무데도 없대요. 결국 친구들이 손수 책 한 권을 타자로 쳐서 점자책을 만들어줬어요. 책을 읽고 싶은데 책이 없으니까 너무 힘들어요.
태어날 때부터 시각장애를 갖고 있던 김수연 씨. 지난해 당당히 서울대학교에 합격했습니다. 그녀가 대학생이 되면 제일 가고 싶었던 곳은 큰 도서관. 넓은 도서관에 가서 원하는 책을 마음껏 빌리고 싶어 점자 정보 단말기로 수업 전체를 받아 적고 손끝이 닳도록 점자 교과서를 읽으면서 남들보다 몇 배로 열심히 공부했습니다. 하지만 대학에 와도 보고 싶은 책을 마음껏 볼 순 없었습니다.
제가 읽을 수 있는 점자책이 많이 없어요. 신작이나 뜨고 있는 베스트셀러는 꿈도 못 꾸고 한 육 개월 지나면 한 권 나오는 정도?
실제로 이천십육 년 국립장애인 도서관이 제작한 시각장애인용 도서는 이천여 권, 일반 도서의 오 퍼센트도 안 되는 수인데 이조차도 평균 사 개월, 많게는 일 년 가까이 기다려야 읽을 수 있습니다. 독서에 어려움을 겪던 중 학교 선배가 한 기업의 오디오북 서비스를 추천해줬습니다.
책이 많았어요. 제가 커피도 좋아해서 커피에 대한 지식이라든지 커피 마시는 법, 어떻게 시간을 쪼개서 열심히 할 것인가, 시간 관리에 대한 책을 많이 찾아보고요.
이른 아침 기상을 통해 변화될 삶을 즐기고 있다. 당신도 아침형 인간이 될 수 있다. 우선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목표를 설정하자.
이천육 년부터 매년 오백여 권의 신간도서 및 희망도서를 오디오북으로 만들어 언제 어디서나 이용하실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.
다양한 분야의 책을 읽으며 세상과 소통하게 된 그녀.
세계의 많은 책을 우리말로 자연스럽게 번역하는 번역가가 되어서 많은 사람에게 독서의 즐거움을 알려주고 싶어요.
시각장애인의 정보 격차를 해소하기 위한 한 기업의 노력으로 새로운 꿈까지 꾸게 됐지만 여전히 현실은 녹록치 않다고 말합니다.
비장애인들이 눈으로 이야기가 가능하다는 거를 책에서 배웠어요. 많은 사람들이 책 읽어주는 도서관을 더 많이 활용하고 비슷한 서비스들이 더 많아져서 누구든 원하는 책을 원하는 때 읽을 수 있으면 참 좋겠어요.